오셨어요? 네. 자, 나무꾼 갑시다. 자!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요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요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. 여자들은 그 풀밭에 앉으면 안 되는데 밑으로 벌레 들어가면 서방이 빼주라면 욕보는데 이왕이면 의자 깔았는데 의자 쪽으로 앉으면 안 돼요? 그 가부들은 거기 앉으면 돼. 서방 앉아있으면 안 되는 거야. 서방 있는 사람은 앉아있어야 돼. 왜냐면 서방이 빼줄 사람이라도 있잖아. 가부들은 혼자 사는데 누가 빼줄 것이요. 이왕이면 의자에 앉으면 좋지. 그 풀밭에 막 개새끼도 오줌 싸고 다 싸더라고. 그 이왕이면 여기 앉아있으면 얼마나 보기가 좋아. 꼭 인배가 좁은 구멍에서 태어났다고 좁은 구멍 아닌 이유는 뭐예요? 사람은 다 좁은 구멍에서 태어났거든. 우리 어렸을 때 봐요. 엄마가 너 다리 밑에서 주웠다고 그러잖아요. 막 울었잖아요. 나중에 커서 보니까 다리 밑에서 주운 거 맞아요. 어디로 애가 나와? 이 다리 밑으로 나와. 다리 밑으로 주운 거 맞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거기가 앉아있으면 여자들은 별로 안 좋네. 이왕이면 의자에 앉아있으면. 근데 우리 호래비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집에 뭘 우환 있어요? <laughs> 언니들도 없이 호래비들끼리 와가지고 <laughs> 어? 아무 생각이 없는 거 아니야? 내 미모에 빠진 거요? 내 미모에 빠진 거요? 네. 저거 한번 갑시다. 동동구루무. 동동구루무 한번 할까요? 노래 뭐 듣고 싶어요? 아직 엿도 안 먹였는데 임병을 입 다 닫아버렸네. 아직 우리 엿 안 팔았시오. 내 입이 다 붙어버렸는가 대답도 안 하고 이 언니는 각설이 구경 많이 했는가 그 대가리만 까딱까딱하네. <laughs> 말하기 싫으면 내가 대가리만 까딱까딱 하라 그랬거든. <laughs> 그리고 화장실도 가기 싫으면 그 구석 뚫어놨으니까 거기도 오줌 싸면 바로 빠지요. 그 웬만한 남자들 사이즈 다 맞아. 거기다 오줌 싸면 돼. 화장실 가기 싫으면 사이즈 다 맞춰놨어. 자, 동동구루무 갑시다. 첫파치고 인사 올리고. 샷! 동동구루무 한 통만 사면 온동네가 곱던 어머니 지금 비춰진 추억의 이름 어머님의 동동구루무.
꿈 뒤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손을 꼭 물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어머니 동동구름 동동구름을 아끼시다가 다 쓰고 가신 어머니 가난한 세월이 너무 서럽던 추억의 동동구름 달빛이 저막 끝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뒷방을 꼭 물면서 눈시울 적시며 울먹이던 어머니 동동구름 바람이 분풍 뒤에 울고 가는 밤이면 내 손을 꼭 물면서 눈시울 적시며 서러웠던 어머니 동동구름. 박수 안 쳐도 돼요. 날도 더운데 뭐 가만히 앉아만 계시오. 응. 박수 안 치면 어때요? <laughs> 괜찮아. 나 나올 땐 박수 안 쳐도 돼. 근데 뒤에 나온 새끼들 성질 더러워갖고 박수 안 치면 막 짜증내거든. 다음 새끼 나올 때 그냥 박수 치면 돼요. <laughs> 나는 그냥 내가 뭐 물어보면 대가리만 까딱까딱 하라니까. 그리고 그거 서 있지 말고 이왕이면 좀 앉아라 의자에. 거기 있다고 여단팔로 가는 거 아니요. 우리 구석구석 다 옆팔로 가. 거기 앉아있다고 난 다 돌아 있다가 내가.
여단 먹고 도망가면 돼. 젖꼭지 다 깨물어 물어 뜯어버릴 거야 그냥. 오빠들은 불알 잡고 흔들어버리고. 귀가 엿은 꼭 먹고 가야 돼. 거기 앉아있다고 엿 안 파는 거 아니여? 거기 있으면 더 팔러 가네 나는. 응. 그래도 봐봐. 여기 있는 분들은 딱 있어 보이잖아. 강남에서 온 것처럼 보이잖아. 거기는 시부라고 봉천동에서 온 거잖아 보니까. <laughs> 옆할까봐 거기 앉아가 도망가려고 폼 잡고 앉아있는 거지. 딱 봐. 얼마나 얼굴이 좋아 보여. 강남에서 온 거 마냥. 저기 다 봉천동에서 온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저 생활보호 대상자들이 저기 앉아있는 거예요. 옆할까봐. <laughs> 이왕이면 여기 앉아있으면 다. 왜냐 우리가 이렇게 보면 좋거든요. 대가리 탁 돌려 모가지 아프거든. 그 이왕이면 여기 앉아있으면 얼마. 여기 차고 저기 앉으면 괜찮은데 꼭 저기부터 앉아가지고 사람 그냥 대가리 돌리기 힘들게 만들어. 그 이쪽은 노래 뭐 듣고 잡아요? 안 듣고 잡다고? 말 잘한다고? 내가 원래 주둥이로 먹고 사는 여자거든. 괜찮아. 생활보호 대상자들 엿사 먹을 돈 다 있어. 생활보호 대상자들은요 연금보다 더 나와요. 생활보호 대상자들이 부자요. 한 달에 딱 보니까 한 60만 원도 나오더라고. 얼마나 좋아. 연금은요, 엄마들 요번에 고령연금인가 타는 거 봐. 20만 원도 안 나와요. 생활보호 대상자들은 봐봐. 병원 가면 병원비도 500원이지. 어? 다 공짜야. 거의 공짜요. 근데 생활보호 대상자들이 살기 더 좋지 뭐. <laughs> 자, 고장난 벽시계 한번 가자. <laughs> 그래도 우리 아니면 언니 너희들이 웃을 일이 뭐가 있겠냐? 그지? 그래도 우리 보고 웃으면 엔돌핀이 돌고 집구석 가서 부부싸움 할 것도 안 하는 것이요. 얼마나 즐거운 일이요. 우리는 그거 하나 만들기 위해서 대가리 세포가 하루에 3마리씩 죽네. 이 멘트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냐고. <laughs> 난 저렇게 오빠는 어제도 오늘도 변함없이 출근했네. 저 오빠가 어제도 출근했었거든. 할 거 하긴 집구석에 그 나이 가면 보리밥 쌀밥을 할 것이요 뭘 할 것이 많겠어. 이제는 젊었을 때나 가서 마늘 하나 톡톡 건드려서 이게 되지. 아버지 나이는 집구석 가면 그럴 나이도 아니니까 그냥 푹 구경하다 우리하고 퇴근할 때 같이 하면 돼요. 알지요? 자 가자. 고장난 벽시계. 인사 다시 올리고 이쪽도 한번 오세요. 셔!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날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내 고추는 멈추었는데 옆집 냄비는 고장도 없네. 셔셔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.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 무정하더라. 친구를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. 고장난 내 고추는 멈추었는데 옆집 냄비는 고장도 없네. 셔! 오늘 이상하게 이 불이 아직 시작 중에 안 울려서 그런가 사람이 빨리 안 모이네. 집구석, 예? 뭐라고 했니? <laughs> 저거, 예? 이쁘다고요? 이쁘다고 말만은 많이 들었어요. 근데 껄떡거리는 새끼들이 없더라고. 저 혹시 오빠 제가 마음에 들거든 제 전화번호 가르쳐드려 전화하시오. 네, 011-588-1818이요. 그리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받겠습니다. 전화. <laughs> 그 군산항을 두 번 내려갖고 주시오. 응. 오빠 제 전화번호 잘 기억했죠? 혹시 내년에 전화가 안 되거든 011-588-1919로 하시면 돼요. 예, 1818이 번호가 안 좋은가 영 전화가 안 와. 그래서 내년부터 1919로 바꾸려고. 자, 군산항을 두 번 내려주십시오. 자, 가자. 인사 올리고.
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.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. 군산항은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누님에게 소식 좀 전해다오. 소식 좀 전해다오. 차려 경비. 아유, 조금 쉬어야 노래도 잘 나오는데 인배가 종일 요번에 우리 며칠 전까지 <laughs> 내가 뛰어갈게. 넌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줄게. 동네로. 내일부터 내가 교육을 시켜. 이상하게 뒷붙이는 새끼들이 있다니까. <laughs> 하랄 때는 안 하고 오빠 미안해. 에, 우리가 하는 소리야. 그리고 각설이가 이 새끼 저 새끼 했을 때 그걸 맘상해 갖고 가는 사람은요, 각설이를 볼 자격이 없습니다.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존댓말 꼬박꼬박 써봐갖고 공연하면 재밌어요? 안 재밌죠? 우리가 그래도 웃기는 얘기도 하고 이 새끼 저 새끼도 해야 재밌는 거예요. 근데 이 새끼는 욕이 아니요. 오빠 넌 누구 새끼요? 엄마 새끼. 나 엄마 새끼. 강아지 새끼는 개새끼. 봐, 욕 아니요. 우리가 하루에 몇 끼 먹어요? 봐봐, 욕 아니잖아. 꼭 그런 걸로 감정상에 가자. 그리고 제가 가끔 씨부랄이란 말을 쓰잖아요. 씨부랄도 욕 아닙니다. 북한의 초코다마를 씨부랄이라고 그래요. 진짜로. 저렇게 동그란 다마 저 안에 있는 거를 북한에서는 왕불알. 또 상때리에 가서 그 다마 주렁주렁 달린 거 있죠. 북한에서 진짜 떼불알이라고 합니다. 그 명칭을 그대로 쓰고 있어요. 우리가 가끔 씨불알 그러니까 욕인자. 저도 욕할 줄 알아요. 에라 씨발 19, 20, 21이다. 나 욕할 줄 알아. 근데 우리가 쓰는 언어는 보통 이렇게 욕으로 사용하지 않아요. 씨불알도 욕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말아요. 깜짝짝 씹지 말고. 나도 옛날에 깜짝 씹었어. 씨. 그래갖고 거지 된 거예요. <laughs> 옛날에 면도칼, 에? 씨발 어디서 한 잔 또 처먹고 와버렸네. 아이고, 하여간 한 잔씩 먹고 오면 있잖아. 거지를 관리하려고 그래갖고. 내가 왜 우리 엄마 말 안 듣고 거지 됐는데요. 내 거지 만들어 살라고, 각설이 만들어 살라고 거지 됐어요. 아버지가 나를 관리하지 마시오. 이거야 저거라. 노래 뭐를 하고 갈까요? 이쪽에 계신 분들? 에? 본인 알아서? 오빠는 나한테 빚 받으러 온 것 같다. 야. <laughs> 꼭 폼이 나한테 꼭 빚 받으러 온 것 같다. 좀 조신하게 앉아. 턱 다 빠지고 본인 알아서 하세요. 알았어요. 내 맘대로 할게요. <laughs> 저기 가자. 검정고무신 한번 가자. 검정고무신 노래 알아요? 묻지 마세요 쓰는 거요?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요? 샤! 노래도 내 마음대로 안 되네. 샤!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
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연엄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포항까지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샤샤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포항까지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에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셔! 그 이왕이면 뒤에 앉아있지 말고 여기 좀 앉으면 안 돼요? 아이고 키도 작은 데다가 목구멍 들고 쳐다보니까 대가리 아파 뒤지겠네. 좀 앉아있으면 모터리가 작아지고 대가리 덜 들잖아. 거기에 뻣뻣이 서 있으니까 대가리 들고 쳐다보려고 뭐가지고 기부살 빠져. 여기 좀 와서 앉으면 안 돼요? 어? 그 좋은 의자 깔아놨는데 왜 이거 그래도 우리 문재인 대통령 취임식 때 썼던 의자요.
거기 앉으면 대통령 나오고 거기 서 있으면 다 자식들 거지 나와. 이리 와 앉아. 아이고 징그럽게도 말도 안 들어. 인병아 저들 엄마 말 안 듣고 태어났다지만 각설이 말도 징그럽게 안 들어. 이왕이면 좀 앉아서 구경하면 얼마나 편해. 보는 사람도 편하고 하는 사람도 편하고. 그래요 안 그래요? 서 있으면 지금서 가든지. 뒤에 갈라면 서 있으려면 성질 나는데. 우리도 안 해버리고 보따리 싸고 가버릴 판이야. 그 이왕이면 좀 앉아주면 얼마나 좋아. 안 그래요? 응. 저거 한 곡 갑시다. 인생아. 아이고 인생 뭐 별거 있겠어. 좋게 살다 가면 되는 거지. 에휴. 자, 우리 북사고 한번 주세요. 인생아 인생아 내 인생아 잠시 잠깐 쉬어가자. 못다한 내 노래다 넋두리나 실어보자. 마디마디 얽힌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. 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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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넉던 인생길 고향 좀 다오. 청춘아 청춘아 내 청춘아 잠시 잠깐 쉬어가자. 못다한 내 노래다 넋두리나 들어보자.
마디마디 얽힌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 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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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던 인생길 고상 좀 다오. 마디마디 얽힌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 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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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던 인생길 고상 좀 다오. 덥긴 더워요? 아니면 안 더워요? 어? 적게 더운데 이 하는 인연은 얼마나 덥겠어요. 반스 다 젖고 브라자 다 젖었네.